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온 칼슘의 놀라운 효과, 근육, 신경, 뼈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문제가 있으신 분들한테 탁월한 효과를 발휘를 한다. 칼슘의 종류는 굉장히 많은데 이 칼슘을 이온화시켜서 액상으로 만들어서 마실 수 있는 칼슘을 만드신 분이 계십니다. 이 칼슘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히트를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수출도 많이 하시고 계시고요. 예, 휴버트의 방진조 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 이렇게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회장님, 이 이온화 시켜놓은 칼슘인데 일반적으로 정제나 또는 캡슐에 넣은 칼슘제를 많이 먹고 있는데 이렇게 물에다가 녹여놓은 칼슘을 만드신 이유가 있습니까?
저는 식품 또는 뭐 건기식 이런 쪽하고 전혀 관계없는 삶을 살았어요.
예.
열심히 나름대로 제가 하는 일 열심히 하고 살았는데 50 넘어가서요.
네.
이제 병이 위가 안 좋았는데 점점점 중해지더니 나중에는 막 위가 막 엉망이 돼가지고 먹을 수도 없을 지경까지 이제 왔는데, 그때 우연히 액상 칼슘을 만났어요.
아, 아, 음, 아, 아,
그런데 저는 단 1%도 기대를 안 했어요.
처음에.
근데 주신 분이 이거 먹으면 정말 위가 깨끗하게 좋아질 겁니다.
예, 예, 네,
그래서 그냥 그분 준 사람의 성의가 있어서 평소에도 또 좋아했던 분이시고, 그런데 한 20여 년을 고생했던 위가 나빠지면 한꺼번에 뭐 왕창 나빠지지 않잖아요.
네, 예,
서서히 서서히 이제 위가 망가졌는데, 뭐 먹으면 바로 쓰리고 막 식도 막 이게 막 타는 듯하고 막 이래서 음식을 연명하는 만큼 밖에 못 먹었는데, 이걸 먹고 거짓말처럼 기적적으로 위가 20여 년 만에 정상으로 돌아온 거예요.
네, 예, 네, 어, 예, 예, 오,
그러다 보니까 못 먹어서 빼짝 말랐었는데 이걸 먹고 위가 건강해지니까 이제 입맛이 돌고 먹는 것마다 맛있고, 그렇게 6개월 먹고 59kg 나가던 몸이 70kg가 되고, 이제 몸이 마르니까 얼굴도 이렇게 헬스케지잖아요.
예, 네, 이야, 아, 네, 6개월. 그렇죠.
막 이렇게 광대뼈가 막 돌출되고. 근데 어쨌든 이제 2010년도죠.
아, 네,
2010년도에 저도 이온칼슘을 만나요.
네.
그때는 이제 정식 제품이 아니었어요.
아, 예, 예.
그냥 페트병에다가 물을 담아서 이거 먹으면 날 거라고.
아, 예, 예, 예.
이거 뭔데요?
예, 예.
칼슘이에요. <laughs> 근데 기대하지도 않았다가 정말로 기적적으로 몸이 이제 회복이 되니까 이제 가서 그랬죠.
야, 네, 예. 음,
이거 제가 사람 먹는 제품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랬더니 아, 해보시라고.
음,
그때는 단순한 마음으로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통계를 보니까 성인 기준 70%가 식도나 위에 질환이 있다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거 그러면 나처럼 고생하는 사람이 급기야는 죽을 텐데, 저도 일찍 죽을 줄 알았어요.
많죠. 대부분이 뭐. 예, 예. 그렇죠. 체중이 뭐 떨어지고 있으니까 면역이 뭐 바닥되죠.
네네네. 먹지를 못하니까 일단은.
예. 못 먹으면 정말 큰일 납니다.
예, 예.
예.
막 진짜 꺼죽만 남고.
네, 네, 네.
그런데 저처럼 고생하는 사람들을 위해서라도 이 제품을 만들어서 유통을 시켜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어요.
예, 예. 아, 예,
만들어 놓고 지금 이제 햇수로 만 15년이 지났는데, 15년 동안을 경험을 해보니까 칼슘이 부족하면 147가지 병에 걸린다, 이런 책도 있는데, 의사들도 방송에 나와서 이 얘기를 많이 했어요.
예. 오, 예, 예. 아, 예, 예.
근데 어떤 의사는 심층적으로 미국에서 죽은 사람들의 뼈 이런 걸 분석해 보니까 다 칼슘이 부족해서 일찍 죽거나 질환이 있거나 이런 것이 밝혀져서 미국 분인데 의사가 147가지 병에 걸린다라는 책도 이제 있었어요.
음, 예, 예, 예. 부족해서. 네, 네. 음, 아, 예, 예.
그 책을 읽어보니까 뭐 칼슘이 채워지면 147가지 병이 낫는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만들어서 15년이 경과되다 보니까 지금은 조금 과한 얘기로 들릴 수도 있는데 147가지 범주 안에 안 들어가는 병은 없다라고 보고, 예, 그래서 칼슘으로 액상으로 이렇게 오늘 주제 이온 칼슘을 만들어서 15년을 유통을 해보니까 정말로 147가지 병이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아, 네, 네. 예, 예. 음, 아, 그러니까,
그래서 사례를 일일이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렇게 방송을 통해서 저 경험을 이렇게 나누는 거는 저는 굉장히 기쁜 행복한 시간입니다.
아, 예. 네. 아, 요즘, 네. 요즘은 뭐 지식보다 경험을 나누는 시대니까 논문보다 경험이 앞서가는 그런 시대라서 이런 경험이 여러분들 정말 고생해서 연구해서 쓰는 한 편의 논문보다 더 가치 있는 그런 이제 세상이 돼버렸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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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래서 경험을 나누는 것만큼 뜻깊고 의미 있는 일은 없다. 이거는 뭐 확정된 이야기를 그냥 하는 거니까 논문은 과학이라는 그 근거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지만은 사실 정말 그런가라는 것에 대한 확인을 하지 못하는 경우도 정말 많기 때문에 논문의 마지막에 가면요, 전부 추측성의 이야기를 한두 줄씩 써 놓습니다. 그래서 경험이 그만큼 소중하고, 예, 이런 경험을 이제 들을 수 있다라는 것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단한 일을 하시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